체인 서프라이즈인가? 아무튼 그걸 써야 되기 때문에 안 어울리잖아, 시모치랑. 복락? 복락이 패에 잡혀있으면 생각보다 별론데 저 친구. 오케이. 살인해버리겠습니다. 비밀번기 머신건. 아, 증지 의미 없다 친구야. 좋아요. 서프라이즈 체인이다. 일단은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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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뒤집고 일단 마력의 족쇄를 발동시켜 둘게요. 이러고 일단 turn end. 좋아. 근데 이거 머신건 각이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. 증지? 또 나옵니다. 아, 스프구나. 스프면 이거 자업자득 맞돌인데. 족제비는 이상한 말 하지 말아주세요. 스프린트. 아기 나오면 두 장 꺼내지고. 이거 사기야. 근데 이게 왜 한 장밖에 안 나오지? 원래 두 장 나오지 않아요? 왜 비버가 한 장만 나오냐? 한 장이 이미 패에 잡혀있나? 기스. 이러면 일단 마하마 소환이 안 됩니다. 4개 이상이니까 체인 4개 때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블루. Z? 이거 내가 봤을 땐 Z에 체인 걸어서 쓰면 될 듯? 넣으라 그래. Z 서치까지 보자. 스타터? 스타터에 체인 걸어서 얘가 지금 캐롯이 묘지에 있잖아. 아, 잠깐, 근데 이렇게 가네? 캐롯 살릴 거 아니야. 그럼 지금 와다다다 써야 되거든? 캐롯을 쓰게 두자. 계속 기다려보자, 이거. 더 특소되는 거 있나? 스타터까지? 야, 근데 이건 의외로 내가 먼저 죽여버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? 나만 그런가? 일단 뭐 좋아요. 요 친구 때리는데 디멘션 월을 쓰고 그러면 릴리즈 효과를 쓰겠죠? 안 써? 안 쓰면 너 죽는다? 자업자득. 쓰네요. 이거 본인 기간틱 날릴 듯? 그럼 여기서 머신건에 아, 화성 갈 거니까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서프라이즈 체인까지.
근데 이게 체인 스트라이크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. 아, 오케이. 의심하지마. 의심하지마. 뭔 체인 스트라이크였으면 뭐가 더 좋아. 증지를 지금 던지네. 용암 마신 서치? 할 수 있으면 할게요. 이제 서프라이즈 체인으로 트랩 트릭. 용암 마신 서치 된다. 이러면 요렇게 체인 순서 바꿔주면 될 듯? 그 마하마 버리면서 용암 마신이 드로우가 되겠네요. 오케이. 뒤에 두 개 체인 스트라이크하고 그거 해놨어. 디멘션 월도 일단 날아가고, 일단 덱 위에 조작을 해주고, 뭐 감마버스트가 있진 않았네요. 오케이. 체인 스트라이크. 항아리 막지 않을까? 근데 지금 아니면 항아리를 못 쓰니까 애초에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단 막네요. 그럼 여기에다 일단 체스 써야죠. 지금이 가장 세. 좋아. 1200 캐롯 무효화 라바 이렇게 해주고 트랩 트릭 뒤집고 턴 넘겨. 라바 번댐. 그리고 나서 나 뭐 비밀병기 아무거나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? 나 라바 번댐 주고 머신건. 지금 머신건 나가! 유튜브에 올리면 되겠다. 아, 체인, 서프라이즈 체인 덕분에 이겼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깔끔했지? 아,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
와, 라바골렘이 유사서치.
아, 맞네요. 아, 라바골렘이 서치 될 수도 있는, 뭐, 될 수도 있는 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좀, 이제 과대 광고일 수도 있는데, 될 수도 있는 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, 그 레거시 울레입니다. 레거시 울레인데 제가 없어가지고 두 장 만들었어요. 예, 돈 아깝습니다. 여러분들은 만들지 마세요. 있으면 쓰셔도 됩니다. 있으면 쓰셔도 되는데 돈 아까워요. 예, 만들지 마시고요.